자, 비씨를 보죠. 비씨의 길이가 몇이에요? 삼. 여기 삼 보여요?
네.
씨디가 얼마예요?
이.
이죠. 그러면 사인 B, 코사인 비씨디가, 야, 비씨디 각 여기를요 세타 원이라고 할게요. 들어있냐나 쳐 맞기 전에. 됐습니까? 됐어요?
아, 못 해먹겠네.
이게 지금 비씨디가 세타 원입니다. 됐습니까?
네.
그게 마이너스 삼분의 일은 뜻이 뭐예요?
네.
마이너스 삼분의 일은 이게 둔각이라는 뜻이죠. 이 정도는 알아듣죠?
네.
그리고 디에이비가 뭐라고 돼 있어요? 저 바깥에가 구십 도보다 큰 둔각이라고 돼 있는 겁니다.
네.
이해하셨죠?
네.
그리고 에이비씨, 에이씨디 모두 예각이래요. 에이씨를 몇 대 몇으로 자르래요? 일 대 이로 자른 겁니다. 이거 보이시죠?
네.
그 내분점 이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고요. 맞습니까?
네.
저, 저렇게 돼 있고 뭐 어디 뭐 피원, 피투 여기 피원, 피투 있네요. 보이시나요? 이걸 원으로 했을 때 만나는 두 점이에요. 됐습니까? 이해했나요?
네.
그리고 각각 또 큐원, 큐투, 아우 귀찮아. 이거 체크 안 하겠습니다. 자, 피원, 피투를 보면 이거 길이가 몇이라고 돼 있어요? 삼 됐나요? 그리고 얘는 뭐라고 돼 있어요? 왜 발음 뒤지지? 예.
일제식 발음이라고.
발음 네네. 이거죠. 여기 뭐라고 돼 있어요? 큐, 큐원, 큐투 이거 파이브 루트 투 됐나요?
저도 영어로 해주세요.
근데 저기가 근데 삼이면 안 되지 않아요?
아 씨발.
아, 씨발 현우야.
아이씨.
아니 그러니까 피원 피원 피투.
비씨 씨발려나.
아, 병신아, 비율로 동그라미
비율이라고.
비율로 동그라미
쳤잖아.
삼 대 오 루트
쳤잖아.
그래서 동그라미 쳤잖아 내가.
이라고.
아, 씨발 현우 진짜.
동그라미.
아.
서클.
야, 이 씨발 모를 수도 있지.
아주 유비무환하네.
몰라서 물어보지 나한테 물어봤겠냐고 이 개새끼들아!
글쎄 이건 좀 <laughs> 나는 거네.
자 봐봐요. 자 잘 봐봐. 내 얘기 잘 들어봐봐요 친구들아. 알겠죠? <laughs> 네.
제우스 해산이다.
현우 귀가 빨개졌어.
화가 머리끝까지 났어요. 잘 봐봐.
수건이라는 쳐야 될 것 같아.
아, 껍질겠다 이제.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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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이게 완벽한 변은 아니지만 변의 B가 나타났죠. 이렇게요. 맞습니까?
네.
그리고 봐봐요. 각과 변이네요. 그러면 씨발 느낌이 와야죠. 됐어요? 저기 뭐라고요? 사인 세타 원에 뭐라고요? 큐원, 큐투가 뭐예요? 이알투라고 할게요.
어.
이해해요?
네.
그럼 얘가 큐원, 큐투가 뭐예요?
오 루트 이 케이.
오 루트 이 케이라고 돼 있고요. 코, 아, 이 씨발 이거 귀찮은데? 이거 뭐예요? 삼분의 이 루트 이죠? 봤냐? <laughs> 계산 오지지? <laughs> 됐어요? 루트 이 지우죠?
됐어요?
네.
네, 많이 힘드세요?
이거 뭐예요? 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맞구나.
미친년인 것
여기까지 이해했어요?
네.
이거 알아냈죠?
아, 맞네.
그러면 우리 여기서 이거의 지름이 이알 투이죠?
네.
이거의 지름은 닥쳐 씨발 이알 원이죠?
알 투.
됐나요?
왜요?
지름 씹새끼야!
그냥 그렇다 잡는 거야, 새끼야.
이 대
변수 몰라, 변수?
아, 근데 이 대 일이니까 그냥 그
닥쳐 내가 할 거니까. 됐어요 여기까지? 이알 투가 이알 원이 뭐예요? 이알 투죠. 이거 비율이 몇이에요? 이거 몇 대 몇이에요?
이 대 이.
K 대 뭐예요? 일 대 이죠?
네.
맞나요? 그럼 자 봐봐요. 여기 봐봐. 이거죠 이거.
아니 쌤, 이 정도 계산 그냥 생략해도 되지 않아요?
오케이. 됐나요?
네.
그러면 알 투는 뭐가 되는 거예요? 이알 원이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알 원은 이분의 일 알 투겠죠?
네.
그럼 얘가 이알 투니까 얘가 뭐 생각해보면 이분의 일 알 투니까 맞죠?
네.
얘 뭐가 돼요 그냥? 알 투, 이만큼의 길이가 알 투인 거죠. 됐나요?
네. 아니, 제가 맞았잖아요.
어, 축하드려요. 자 봐봐요. 여기 봐봐요. 여기 각을 세타 투라고 놓겠습니다.
다음.
왜요? 우리 뭐 알았으니까요. 변에 비가 있고요. 지름에 대한 비율이 또 존재하잖아요. 맞아요?
네.
네.
그러면 이번에는요. 사인 세타 투는요. 맞나요?
네.
얼마예요?
삼 케이.
삼분의, 아니 저게 뭐예요?
삼 케이.
삼 케이에 뭐예요? 얘가 이알이죠. 그러니까 얘가 그냥 알 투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외접원의 반지름이 지금 알 투였잖아요. 돼요?
네.
둘이 뭐예요? 샘샘이니까 이렇게 쓰고요. K 지우죠.
같아.
오분의 사.
됐습니까?
네.
그러면 지금 이게 써지기로 이렇게 써줘야겠죠? 맞죠?
네.
그러면 사인 세타 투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오분의 사.
끝났죠?
네.
사인 세타 투가 얼마인 것까지도 찾았어요?
오분의 사.
오분의 사인 것도 찾았습니다.
네.
됐습니까?
네.
이제 뭐 하면 되는지 볼게요. 누구 길이, 누구 길이 계산하는 거예요?
A B
A, B 플러스.
에이비 더하기 에이디죠.
네.
근데 힌트가 하나 더 있죠.
됐어요?
네.
그럼 잘 봐봐요. 이거 길이와 이거 길인데 이거 진짜 많이 나왔었죠. 앞에서 문제를 착실하게 풀어왔다면 조직에 많이 봤을 내용이긴 합니다. 코사인 법칙으로 겹쳐지는 부분이죠.
네.
맞아요? <clears throat> 얘를 X, 얘를 Y라고 놓을게요.
네.
그럼 코사인 법칙으로 한번 쓰면 되고요. 이쪽으로 코사인 법칙 한번 쓰면 이, 삼 다 나와 있으니까 길이 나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x제곱, y제곱, 뭐 xy 관계식이 있을 거고 넓이로 보자고요. 뭐예요? 이게 뭐다?
이.
xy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그러면 a 플러스 d, 아 x 플러스 y 찾아내겠죠.
아.
오.
말 이해해요?
네.